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전쟁이 아직 끝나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마치 끝난 것처럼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엄청난 반등과 함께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으며, 반면 오늘 달러 인덱스 지수와 최근에 잘 나갔었던 금 같은 경우는 후드려 맞고 있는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또한 미국 증시를 따라가고 있는데요. 한때 삼만 구천 달러까지도 올랐었던 비트코인 삼만 팔천육백십팔 달러에서 육백구 달러에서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물론 비트코인이 미국 증시와 밀접한 연관을 가지면서 상관관계를 가지면서 움직이고 있기도 합니다만은 그동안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숏에 물량이 너무 많이 쌓였었죠. 모두가 더 떨어진다, 삼만 달러 간다, 이만 오천 달러 간다라고 외치니까 개미들을 비롯해가지고 숏에 몰리게 되죠. 그러니까 이때를 기다렸다. 갑자기 냅다 올려가지고 숏에 뚝배기를 전부 다 가루를 내버렸습니다. 숏쟁이들의 숭고한 희생과 함께 비트코인은 강력한 반등세를 이어가고 있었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안심해도 되느냐? 당연히 아닙니다. 지금 반등 한번 나왔다라고 해서 하락세가 완전히 수그러들었다라고 볼 수는 없기 때문에, 그리고 전쟁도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긴장의 끈을 놔서는 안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함께 무슨 일이 있었느냐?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 암호화폐 거래소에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평소 거래량보다 세 배가량 거래량이 급등하는 사태가 발생하기도 했었습니다. 특히 탈출하는 사람들 숫자가 굉장히 많았었는데요. 재산들을 다 이고 갈 수가 없으니까 비트코인으로 바꿔가지고 보관을 하려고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모르긴 몰라도 어제 블룸버그에서 이야기를 한 것처럼 러시아 부자들 같은 경우도 경제 제재를 회피하거나 이에 대비하기 위해서 본인들의 자산을 비트코인으로 바꾸고 있을 수 있다라고 하죠. 비트코인이 상황에 따라서 침략을 당하는 쪽 그리고 제재를 당하는 쪽까지 이제 고루고루 도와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 또한 이런 상황 속에서 우크라이나 군대에게 많은 비트코인 기부금이 몰렸다라고 합니다. 열두 시간가량 만에 무려 오억 원, 사백만 달러가량이 모금이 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 삼백만 달러를 한 고래가 냈다라고 합니다. 한 명의 고래가 삼백만 달러를 기부, 통큰 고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한편 암호화폐 거래소인 에프티엑스 같은 경우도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해서 우크라이나 사용자들을 대상으로 이십오 달러씩 뿌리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부자 거래소니까 기왕 주는 거 이백오십 달러씩 주지. 자, 한편 러시아의 침략은 우크라이나에서 마무리가 될 것인가? 최근 뉴스에 따르면은 러시아가 이번에는 스웨덴과 핀란드에게 니들 나토 가입하면은 정치적으로 그리고 군사적으로 안 좋은 결말을 맞이하게 될 수도 있다라면서 경고장을 날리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말이 경고지 이거 뭐 협박이죠. 나토 가입하면 니들도 뒤진다라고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는 것인데, 러시아 내에서는 러시아 국민들도 계속해서 푸틴과 러시아 정부에게 전쟁에 반대하는 시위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평화는 언제쯤 찾아올 수 있을 것인가? 전 세계적으로 진정한 팬데믹은 이 전염병이 아니라 정치인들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이어서는 유럽연합 측에서 유럽 내에서 비트코인 규제안에 대한 표결을 실시하려고 했었으나 해당 표결안 안에는 비트코인 채굴을 금지하는 작업증명 알고리즘을 금지하는 조항이 포함되어 있어가지고 반대에 부딪히자 일단은 표결을 무기한 연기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자 European Central Bank의 총재인 크리스틴 르갈드 같은 경우는 러시아 제재 회피 방지를 위해서라도 암호화폐 규제를 조속히 통과시켜야 된다라고 밝혔습니다. 근데 어떠한 제재를 가한다 할지라도 비트코인을 과연 막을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유럽 쪽에서도 암호화폐 관련된 관심과 사업 쪽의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작업증명을 막을 수는 없을 것 같죠? 결국은 그냥 시늉만 하다 끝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어서 우크라이나 러시아에 정신이 팔린 사이 한 가지 잊고 있었던 사실, 바로 삼월달이 다가오고 있다. 그리고 연준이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크리스토퍼 월러 연준 이사 같은 경우는 만약에 삼월달에도 미국 경제 데이터가 이상적이지 못하고 여전히 인플레이션이 과도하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연준이 금리를 한꺼번에 영 점 오 퍼센트 올리는 것도 가능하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만한 이유가 충분하다라는 것인데요. 자, 전쟁에 정신이 팔려 있지만은 미국인들은 매일매일 인플레이션의 공포에 떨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전세 제도라는 것이 없죠. 전부 다 월세에 살고 있는데 월세가 그렇게 많이 올랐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쫓겨나기도 하고 있고 혹은 월급의 대부분이 월세로 많이 나간다라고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때문에 총체적 난국에 직면한 상황이기도 한데 미국 증시가 지금 힘을 내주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금리 인상을 어느 정도로 하느냐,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여주게 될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미국의 부동산 시장 거품도 터지게 될까, 여러 가지로 살펴봐야 될 상황이 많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암호화폐 유튜버이긴 한데 계속해서 지정학적인 위기 그리고 거시경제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 이어지고 있네요. 영상의 반 정도가 지금 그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자, 아무튼 비트코인 관련된 분석들 및 소식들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부동산 기업인 리맥스가 비트코인 부동산 거래를 지원하겠다라고 밝혔고, 다음으로 해서는 얼마 전에 회사의 현금 보유액 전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할 계획이라고 밝혔었던 미국의 온라인 슈퍼푸드 판매 체인인 에버볼이 직원 급여 옵션에 비트코인을 추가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비트코인으로 월급 받고 싶은 사람 손들어라. 자, 그 다음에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이죠. 비엔와이 멜런이 올해부터 암호화폐 수탁 플랫폼을 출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일단은 기관 대상이라고 하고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수탁 서비스를 제공하겠다라고 밝혔는데 나중에는 당연히 개인 고객들에게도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는 본격적인 분석 이야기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나자빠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많은 사람들이 경고를 하고 겁을 먹었었는데 떨어지는 척 하면서 추세를 잘 견디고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가 나오게 되죠? 새록새록 이 봄을 맞이해가지고 희망 회로들이 새싹을 틔우면서 자라나게 됩니다. 자, 비트코인 일봉을 봤을 때 보시면은 쌍바닥, 그것도 아담 앤 이브가 찍힐 가능성이 높다라고 희망찬 분석들이 하나둘씩 고개를 들고 있는 가운데, 지금 보시면은 비트코인의 차트, 주봉 차트인데요. 그래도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런 의미에서다가 추세전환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러한 기분 좋은 예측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물론 지금 당장 안심할 수 있느냐? 그건 또 아니죠. 아직까지 위기가 완전히 사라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안심할 수 있는 단계는 아닌데, 그리고 또한 비트코인은 지금 저항 구간에서 와리가리를 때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까지 신을 내긴 했지만은 결국 위에서 안착하지 못하면은 다시 떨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리고 몇몇 분들께서는 아 정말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 아니야? 분석들 믿을 수 있어 라고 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자, 떨어질 자리에서 떨어지지 않고 버티고 올라오면은 당연히 사람들의 분석도 달라지게 됩니다. 올라가야 할 자리에서 올라가지 못하고 떨어지게 되면은 그때 또 분석이 바뀌게 되는 것이고요. 차트 분석을 믿지 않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괜찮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투자 방법을 찾으시면 되는 것인데, 저도 처음에는 믿지 않고 있다가 하나둘씩 보니까 아귀가 잘 맞아 떨어져 가지고 저는 계속해서 참고를 해보고 있습니다. 차트는 미래를 점치기 위해서 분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방향으로 해당 자산이 움직이게 될 것인지 그 가능성을 점쳐놓고 계산을 해놓고 그것을 토대로 투자 전략 및 시나리오를 짜는데 사용을 하면은 올바른 사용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자, 그 다음으로 가가지고 이 매튜 하이랜드 분석가 같은 경우는 자, 비트코인의 지금 이 모습이 이 패턴이랑 쪼까 비스무리하다. 근데 정말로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과연 비트코인은 지속적인 상승을 이어갈 수 있을 것인가? 트레이더 엑스오 분석가 같은 경우는 이야기하기를 자, 반등이 멋지게 나왔는데 뭐 예상 범주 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 해당 구간이 있죠. 비트코인 일단 이 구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지지 구간에서 맞고 반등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이치다라는 것이겠죠. 이 이상으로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려면은 이 삼만 구천 달러 중반까지 올라와가지고 여기서 안착을 하게 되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열리게 되는 것이고, 이 위로 올라가지 못한다라면은 해당 구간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아직 여전히 남아있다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지켜봐야만 하는 상황, 아직까진 절망적인 단계도 희망적인 단계다라고 쉽게 말씀드릴 수는 없겠습니다. 마지막 소식으로는 이더리움 소각에 관련된 소식인데요. 엔에프티 플랫폼의 대표 주자라고 볼 수 있는 오픈시에서 이더리움의 소각 메커니즘이 도입된 후에 무려 이십삼만 개의 이더리움이 소각이 되기도 했었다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수치인데 소각은 계속된다. 이더리움도 지금 기운을 차릴 준비를 하고 있는데 힘을 좀 내줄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여러분들께서 기분 좋은 주말 되실 수 있기를 바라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토마토밭 도와주기, 광고 영상 재생 및 좋아요 버튼 눌러주기 꼭꼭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